안녕하십니까. 자, 지금 여러분들 머리에서 생각하는 게 다 들립니다. 도대체 이 미친 광대는 누구야? 도대체 이 해기스러운 모자 또 뭐고, 이 해기스러운 스타일, 패션 스타일은 또 뭐야? 제가 답해드리죠. 저는 여러분들의 게임 광대 게임마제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저는 저만의 광기스러운 스타일로 여러분들과 함께 재미있는 게임들을 하게 될 거야. 피씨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스위치 게임이라든지 온갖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전부 다 즐길 수 있게 될 겁니다. 자, 여러분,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재밌는 피씨 게임이나 아니면 스위치 게임을 할 수 있는데요. 여러분들 추, 게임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. 저한테 이 영상 댓글 밑에다가 추천 댓글을 다, 게임 추천 댓글을 달아주시고요. 아, 그리고 주소랑 그리고 최대한 게임은 합법적인 루트에서 살 수 있는 거를 얘기해주세요. 가격이라든지 여러가지 정보 자세할수록 좋긴 한데 너무 자세하게 하지 마시고요. 너무 무리하면 안 좋잖아. <laughs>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임을 제가 댓글에서 골라서 제가 플레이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원하시는 게임을 추천해 주시고, 그리고 제가 제 선주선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앞으로도 이 미친 광대를 많이 즐겨주시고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원래 닌텐도 스위치 그거 아십니까? 원래 닌텐도 스위치는 어, 애들이 삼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상 최대 쓴맛을 달아놨다고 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, 이거 말고 어, 예를 들어서 이런 그 게임팩이 있으면은 여기서 쓴맛이 나온다고 하네요. 그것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를 핥으면 그 맛이 나온다고 하는데, 예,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별로 못 먹어. 아, 어쨌든 여러분들 저와 함께 광기에 빠질 준비가 되셨나요? 저에게 게임 추천하시거나 아니면은 게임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금요일, 목, 금, 토, 일 일곱 시에서 열한 시. 어쩔 때는 내가 분장하고 어쩔 때는 그저 복면을 쓰고서 플레이할 겁니다. 많이 기대해주세요. <laughs> 왜 안 눌러져? 음, 잠깐만, 잠깐만요. 음. <laughs>